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다혁.
저는 비내정입니다.
오늘은 젠가를 해볼 건데요. 딱 이천 원에 샀어요. 엄청 저렴하죠. 엄청 저렴한 게임, 아, 게임이란다.
네, 딱 이천 원이에요, 이게.
몰라. 이천 원인데요. 근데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
이천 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사천 원이라 적혀 있어요.
근데 여기 이천 원, 이천 원이래요.
네.
자, 보이나? 자, 그럼 이제 해볼 건데요. 저희가 먼저 쌓아놨어요. 청결한, 청결한 준비.
먼저 써.
자, 그럼 젠가를 플레이 해볼게요.
그래서
왜 이래? 어, 왜 이래?
고고.
고 해볼게요. 혜빈이 너 먼저 해. 너 먼저 뽑아. 아, 보자. 뽑습니다. 뽑았습니다. 자, 저 뽑을 차례인데요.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오, 뽑았습니다. 짠짠. 근데 이거 처음에요. 이거 가루가 좀 많이 퍼트리다고요. 나무 가루, 이게 나무라서.
음, 저 차례죠?
보이시죠? 나무예요. 완전한 나무예요. 위에 떨어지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저 두 개 이 대 이입니다. 이거는 떨어지면 지는 거 알고 있죠?
아,
뽑았습니다. 제, 제가 이제 할 차례인데요. 지금 여기 있네요.
지금 좀 아슬아슬합니다, 지금.
지금 빼고 있는데요. 이거 한 세 판 하고 끝내죠.
네.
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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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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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지금 여기 보이시죠? 자, 뽑습니다. 어, 괜찮은데요? 음, 어디를 뽑는 게 좋을까요? 여기요?
안 된다.
오! 안 돼요.
특히 여기 좀 됐군요.
음, 오, 여기 뽑아지네요. 자, 이제 다시 쌀게요. 네, 여러분 다시 싸고요. 자, 이제 다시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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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적어졌으니 제가 이제 해야겠죠?
오,
됐습니다. 자, 아니, 저런 쉬운. 저도 쉽네요. 지금 두 개 뽑았네요.
다혁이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됩니까? 네?
네 얼굴이나 보세요. 자, 어, 지금 위에 아슬아슬했는데요.
참, 젠가는 뭔가 아슬아슬하네요.
어, 됐어. 됐어.
이게 지금 집중력 쑥쑥이에요.
해. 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아이큐와 집중력이 쑥쑥 이라 적혀있거든요. 젠가. 자, 이거 둘러볼게요. 육십삼 게임 이십일, 아니, 이십일 단 나무블럭 쌓기 게임 젠가. 여기 이거 구성 나무블럭 육십삼 개 게임 방법 뭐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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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있네요. 자, 그럼 끝이고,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 개, 네 개니까 내 차례네. 자, 뭐 보겠습니다. 오, 살았다. 자, 다음 비내정 차례.
오, 다혁이 잘하는데요.
음, 비내정 뽑습니다. 자, 이제 제 차례.
다혁 대박 잘.
자, 오!
다혁이 와우! 아, 여러분 이거 봐보세요. 와.
자, 이제 비내정 차례. 전 뽑았고요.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거 좀 아슬아슬한데요?
자, 해.
너무 아슬아슬해요.
자, 아슬아슬한데 그 경우에서 엄청 쉽게 패는 비내정. 보겠습니다. 아, 너무
와.
위험한데요. 여기 지금 뽑았습니다. 자, 여기 지금 아주 쉽게 뽑은 비내정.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다면 저는 이걸 뽑겠습니다. 뭐 위험한 거 같은. 자, 이제 비내정 차례.
오, 다혁.
지금 여기 위험한데요. 아, 뽑았습니다.
쉽게 뽑.
아, 여기 위에는 지금 위기 상황인데요. 밑에 걸 뽑겠습니다. 엄청 쉽게 뺐습니다. 자, 진짜 이것도 뺐. 진짜 쉽게 뽑아내네요. 자, 대단합니다. 자, 이걸 빼겠습니다. 자, 빼고 빼고.
자,
자, 여기도 뺐습니다. 자, 제 차례네요. 또. 어, 뭐야 이거. 헐.
빨리 뽑으시오.
자, 빼봤습니다. 자, 지금 막상막함인데. 아, 지금 위기 순간.
아, 넘어졌습니다.
아, 정말 많아.
자, 그럼 이제 끝. 끝이네. 끝인데. 자, 아직 한 개 더 있습니다. 자, 젠가는 다 처리했고요. 여기 젠가 있죠? 자, 이번에는 한 개 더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겁니다. 자, 이것이 뭐냐면, 이것이 뭐냐면, 원카드, 아니, 이거.
음,
원래는요, 이거, 도박할 때 쓰는 거죠? 원카드란, 트럼펫인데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 트럼펫인데요.
네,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트럼펫인데요. 이거를 해서 원카드를 할 거예요. 잠시만요. 아, 이제 나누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이렇게 카드를 나눴고요. 이렇게, 아, 하트, 하트 점퍼부터 시작하네요.
이제 자기
저는요,
다혁이 먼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저 먼저 하겠습니다. 점퍼는 역시 점퍼죠. 점퍼는 역시 점퍼죠. 점퍼를 뛰어넘으면 다시 제 차례군요.
음, 저는
자, 점퍼는 뛰어넘, 뛰어넘는 것인데요. 자, 이제 없네요. 먹어야죠. 먹어야죠.
초콜릿.
자, 조커는 이제 다섯 장을 먹는 건데요. 저 흑조커죠? 자, 이제 방어카드 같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아, 다섯 장 먹었죠? 자, 이제 흑조커를 먹었으니까 이제, 이제 빈성 차례죠? 하세요. 자, 제일 뭐로 바꿀 건가요? 못으로 바꿀 건가요?
어, 하트로요.
네, 하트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그대로를 선택했는데요. 저는 육을 내겠습니다. 육을 냈고요.
저는 공격한.
이건 좀 오래 갈 것 같네요. 공격 카드를 내면요. 이제 음, 조금 없네요. 그럼 한 장, 이럴 땐요, 한 장 먹어야 돼요. 어디가? 지금 고르고 있는데요. 먹었습니다. 자, 이제 제 차례인데요. 이럴 땐요, 아무거나 내면 돼요. 스페이스 아무거나 십! 십을 냈습니다. 보여줄게요. 자, 이죠? 또 뽑았습니다. 십 없나요? 자, 그럼 Q. 근데 두 명이서 하는 거라, 두 명이서 하는 거라 이거 뭐 상관없는데요. 세 명이서 하면 뭐 재밌겠죠. 자, 또 먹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사.
스페이스 삼.
이름 바꿔주게.
자, 다이아 사를 냈는데요. 왜냐면요, 이게 숫자가 똑같거든요. 숫자가 똑같으면 낼 수 있는데요. 잠시만요. 카드 좀. 예, 보세요.
여러분,
다이아죠? 저는 다이아를 내겠습니다. 다이아는 역시 다이아 구. 자, 냈습니다. 다이아 구. 자, 또 뽑습니다.
실례겠습니다.
자, 칠을 하는데요. 칠은요, 이제 바꿀 수 있거든요. 뭐로 바꾸겠습니까?
클로버요.
클로버로 바꿨습니다. 자, 저는 이제 클로버 육을 내겠습니다. 자, 클로버 육을 냈는데요. 자, 비내정의 패를 보겠습니다.
저는, 저는 클,
비내정의 패를 보겠습니다. 비내정의 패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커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열 장 주는 건데요. 참 많이 가지고 있네요. 자, 합니다.
저는 내 차례 팔을 내겠습니다.
네. 음. 자, 보자. 클로버 팔을 냈는데요. 자, 이제 저는, 저는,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카드 정리요. 저는 여기 팔 보이시죠? 팔 냈으니까 저도 팔을 낼게요. 뜬든. 자, 팔. 자, 또 고릅니다. 스페이스 팔을 냈고요. 자, 없어서 먹겠습니다. 저는 이제 점퍼 띵 냈습니다. 자, 저희 반에서 유행이 있는데요. 이제 못하게 됐어요. 너무 많이 해서요. 자, 이제 저는 이제 스페이스 이의 방어카드인 삼을 냈습니다. 자, 또 구낸데요. 제대로 해줘. 자, 구 냈죠? 자, 저는 오. 자, 없어도 먹는데요. 저도 없습니다. 또 먹고.
저는 오가 있어요.
어, 자, 자, 오 하트가 걸렸는데요. 저는 하트가 있는데, 자, 이, 자, 저는 하트 삼. 아직 이거 남았어요.
저도 삼을 내겠습니다.
자, 삼을 냈습니다. 다이아 삼. 저는 또 다이아 큐. 자, 내고. 돼요. 자, 다이아 십. 원카드. 아, 한 장이 남으면 이제 원카드를 말해야 하거든요. 하세요. 님.
K,
오케이, 또.
K,
음, 또. 자, 저가 이겼습니다. 자, 끝! 제가 승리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끝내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자, 이렇게 하는 건데요. 자, 아직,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자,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점, 이 조커인데요. 이건요, 하, 하게, 아,
내가 볼 조건인데요.
이렇게 조커인데요. 이 흑은요, 오 장, 다섯 장을 먹는 거고요. 이건 열 장을 먹는 거예요. 자, 이제 끝. 자, 이건요, 이건요, 자, 이제, 이거 봐. 자, 이건요, 그냥 이렇게 Q, Q 보이시죠?
이거는 아,
이 Q인데요. 이거, 이게 있잖아요.
빼기.
자, 이제 돌아가는 거예요. 저거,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누구 한 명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냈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반대로. 자, 이제 놔두고. 자, 이제 이거. 다음은 K 넣을 건데요. K는요, 한 장 더 내는 거예요.
얘 따라, 따라서 그냥 한
됐어요. 자, 이제 점퍼. 이제 점퍼는요, 한 명을 뛰어넘는 건데요. 두 명이서 할 때는 이제 K랑 똑같은 거겠죠? 자, 이제 다음. 자, A. 자, 다음은 A인데요. A는요, 이제 공격하는데요. 두 장인데요. 이건 특별해요. 이건요, 조커의 방어 카드예요. 조커를, 내가 만약에 비내정이 조커를 딱 냈다. 내가 이걸 가지고 있죠? 그럼 이걸 딱 내면 이제 면제되는 거예요. 방어죠. 아, 저기서 방어죠. 이건요, 이것도 공격 카드이긴 한데요. 이, 이 A 있죠? A의 방어 카드인데요. 자, 방어 카드예요. 보이시죠? 방어 카드예요. 자, 이제 이는 걸렸을 때 한 장 먹는 거고요. 자, 이제 이것은요, 공격 카드도 아닌 방어 카드입니다. 이것은 이제 이 있잖아요. 여기 이, 이의 방어 카드가 삼입니다. 그리고 이제 칠인데요. 칠은 보셨다시피 이제 바꿀 수 있고, 자, 이런 거 만약에요. 예, 자, 다이아 칠이 있다. 자, 다이아가, 다이아 뭐 어떤 숫자가 있겠죠? 다이아를 딱 냈다. 그럼 이제 모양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막 그대로 이거 다이아 종류를 알려줄게요. 다이아, 하트, 여기 클로버, 여기, 아, 여기 다이아 있네요. 여기 클로버, 여기 하트, 자, 여기 이렇게 스페이스. 자, 이렇게 네 가지가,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자, 여기 삼죠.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